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4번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1월 16일 이 목요일 방송은요, HLB에 대한 분석 영상을 준비했고요. 자, 오늘 이 HLB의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병용요법 간암 1차 치료제 FDA 최종 승인을 앞두고 이 최근에 비모 실사 완료, 그리고 이틀 전에 이 CMC 실사 결과 발표 이후에 주포들이 주가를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아마 불안하신 우리 주주님들이 많으실까봐 제가 총정리 영상을 한번 준비했고요. 일단은 이 CMC에서 경미한 지적 세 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 15 영업일 내로 회신을 해야 됩니다. 회신을. 그러면 FDA 측에서 EIR 보고서를 작성할 텐데, 이제 여기서 NAI 완전히 문제없다를 받으면은 거의 승인이 99% 확실시 되는 거고, 이 VAI만 받아도 지적받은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깔끔하게 처리가 된다면 승인은 또 받을 거고, 물론 우리가 항상 또 최악의 사태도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 CRL 승인 불발 받을 가능성도 분명히 인지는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확률은 또 얼마나 될 것인지에 대해서 좀 과거 사례를 되짚어보면서 오늘 이야기 좀 나눠볼 예정이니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은 HLB의 주가를 좀 보시면은요, 전일자의 갭상승 이후에 이 CMC 결과 발표 이후에 시간에서 막 상승을 시키고 어제 장초 시초가에 상승을 시킨 다음에 프로그램 매도로 마이너스 100만 주 정도 매도하면서 찍어 눌렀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차트가 벌어졌죠. 1월 15일 수요일 날 6%까지 상승했다가 종가는 74,700원에 마감을 해줬는데, 다행히 오늘은 자, 프로그램 매수가 또 한 45만 주 정도 들어와 주면서 지금 종가 기준에서 79,000원 241선 부근까지는 자, 올라와 있는 상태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장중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에서 HLB 이 브리핑을 한번 해드렸는데, 자, 8만원 부근, 요 241선 부근이 일단은 저항대로 작용을 할 겁니다. 오늘 만약에 종가가 241선을 뚫고 이 위로 올려놨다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해볼 수 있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못 뚫는다면은, 자, 못 뚫는다면은 다시 한번 요 75,000원 부근에서 8만원 요 사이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다시 한번 흔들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왜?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시간이 조금 더 남았기 때문에 신약 승인 발표까지 3월 20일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움직임은 설 이후부터 방향이 나올 것 같다라고 제가 실시간 브리핑을 드렸는데, 자, 일단 이 오늘 상승의 의미는 너무 크게 의미 부여를 안 하셔도 되는 게, 일단 오늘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았어요. 코스피 지수도 1% 올랐고 코스닥 지수는 거의 1.7%가 상승하면서 상승 종목이 한 1,700개 정도 되는 상승장으로 진행이 되었고, 특히나 어젯밤에 미국의 이 CPI 발표가 예상치 하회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기 때문에 당연히 금리 인하를 하면 바이오 쪽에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들어왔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되고, 지금 여러분들 241선을 결국에는 뚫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또 당분간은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흔들 가능성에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자, 단 여러분들이 HLB 주주님들이라면 뭐 단기적으로 이렇게 흔드는 건 여러분들 중요하지 않잖아요. 결국에는 이 HLB가 FDA 신약 승인이 최종 승인이 되는 게 언제 나올 것이고 NAI를 받을 것인지 VAI를 받을 것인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세 가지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1월달 초에 2차 CMC 실사가 종료가 되면서 이 폼 483을 발부를 받습니다. 그러면 회사 측에서 경미한 지적 세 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 15일 뒤, 15일 뒤가 영업일 기준이기 때문에 1월달 초에, 자, 1월달 초에 CMC 실사가 종료가 됐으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주말을 다 빼야 돼요. 주말을 다 빼고 15영업일 뒤면은 24일, 이 최종 기한이 24일인데 이 전까지 최대 1월 24일까지 답변 서한을 제출을 하고요. 그러면 FDA 조사관이 2차 CMC 종료일로부터 30일 이내에 EIR을 작성을 합니다. EIR을 작성을 하는데 30일 뒤면은 요것도 영업일 기준이기 때문에 뭐 설날이랑 임시공휴일 빼고 최대 한 2월 20일까지가 이제 15거래일이 되기 때문에 이 전까지 EIR을 작성을 합니다. 그러면 이 EIR에 NAI가 나오냐 뭐 VAI가 나오냐인데, 제가 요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요거에 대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자, NAI면 검사 결과 규정 위반 사항이 없으며 데이터 및 절차가 FDA 요구사항에 완벽히 부합하는 걸 NAI라고 하고, 요게 나오면 이제 조기 승인까지 가능할 수도 있겠죠. 굳이 CMC 실사 마지막 관문만 남겨놨는데 여기서 NAI가 나오면 3월 20일까지 끌 필요가 없는 거예요. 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기 승인도 가능하고, 그러면 한 2월 중에 조기 승인이 되겠죠. 그러면 HLB 주가는 완전히 폭발하면서 이 공매도 아직도 200만 주 정도 있는 거 숏커버 숏스퀴즈까지 나오면서 폭등이 나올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VAI가 나왔다. 자, 이번에 CMC 결과로 세 가지 경미한 지적사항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VAI로 유추를 하고 있는 거지만 자세한 거는 EIR 보고서가 나와봐야 압니다. 근데 이 VAI를 받았어도 경미한 규정 위반 사항이 발견되었으나 신약 승인 과정에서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자발적 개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개선을 하면 요것도 승인을 해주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 근데 이 VA가 나오면 3월 20일 이 푸다파 기간을 딱 맞춰서 발표할 확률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푸다파 최종 결론 VA를 받으면 아마 이때가 최종 결론이니 2025년 3월 20일이기 때문에 요때 결론이 나올 것이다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고, 만약에 EIR을 받았는데 OAI가 떴다, 혹은 여기서 CRL을 받는다, 승인 불발을 또 한 번 받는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HLB 그냥 정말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제가 조금 이따 과거 사례를 비교해서 이 CRL을 또 받을 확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HLB는 이미 2024년 5월 달에 CRL을 받아갖고 2연속 하한가를 갔던 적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CRL을 받는다? 그러면 완전히 신뢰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는 좀 주의를 좀 해야 되지만 이럴 확률은 높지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결국에는 아직까지 최소 2월 달까지는 시간이 좀 남았잖아요. 뭐 그 중간에 갑자기 NAI가 떠버리면서 조기 승인 발표를 해버리면서 막 점상한가도 가버릴 수가 있는 거고, 반대로 이 VAI를 받아도 3월 20일까지는 알 수가 없고, 여러분들 이거 세력들도 뭐 주포들도 아무도 몰라요. HLB와 항서제약도 모르는데 그 누가 알 수가 있겠냐고요. 오로지 FDA에서만 알고 있고 FDA가 발표를 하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단지 이러한 상황들과 이런 결과들을 가지고 유추를 하는 거고 예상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항상 주식이라는 것은요, 우리 예측과 반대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을 항상 해야 됩니다. 당연히 저도 이번에는 HLB가 이번에는 승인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럴 확률이 훨씬 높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반대인 경우도 있는 거잖아요. 우리 이때도 있죠. 5월 달에도 CRL을 받을지 누가 알았겠냐고요. 이거 2연속 하한가 예측한 사람 있었을까요? 대부분이 다 승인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런 상황이 발생해 버릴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전에 판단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주포들, 이 HLB는 특히나 이 주포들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야 되는 게 외국인들 보유 비중이 22%가 넘는다 그랬죠. 2600만 주예요. 2600만 주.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하락할 때마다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데 HLB가 만약에 실패할 거라고 생각하면 얘네들도 대량으로 물량을 던져야겠죠. 그래서 얘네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같이 간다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수급과 추세와 흐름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게 HLB를 너무 믿지 말고 100% 몰빵 투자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한 50%에서 60% 정도 여러분들이 들고 가시더라도 나머지 금액으로는 분산 투자를 해서 리스크를 낮추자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저희 멤버십 방에서, 자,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1월 15일 수요일날 갭상승했다가 이렇게 눌러버릴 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1월 15일 제가 멤버십 방에서 오전 8시 53분 장 전에도 HLB 그룹주를 관심 있게 봐라. 그 다음에 오전 9시에 딱 장 시작하자마자 HLB는 장 초반 갭상승으로 시작했다가 일단은 반짝 상승 이후에 눌릴 확률이 상당히 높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HLB를 아래서부터 보유하셨다면 장 초반에 갭이 떴을 때 일부 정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반드시 아래에서 한 번 더 매수 기회를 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CMC를 완전히 통과한 게 아니라 CMC 결과에서 경미한 지적 세 가지를 받았는데 이 이슈로 이렇게 갈 수는 없는 것이다. 이거를 해결해야 갈 수 있기 때문에 눌림 왔을 때 다시 한번 반드시 눌림을 줄 거기 때문에 이럴 때 또 우리가 기회를 줄 때 잡으면 된다라고 제가 여기서 9시 6분경에 또 한번 말씀드렸죠. 시간의 상승은 멋모르는 개인들을 털어먹기 위한 수작이었기 때문에 오늘의 갭상승의 자리는 아래에서부터 보유했던 사람들의 매도 타점이지 절대 따라 사야 하는 매수 타점이 아닌 거고, 이렇게 눌러줬을 때 또 한번 매수 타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실시간 전략과 브리핑 같은 거를 제가 우리 멤버십 전용 진도진의 평생 가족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이나 실시간 대응이 좀 필요하신 우리 HLB 주주님들이라면 진도진의 평생 가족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제가 3월 20일까지 최종 기한이고 2월 달에 NAI를 받으면서 조기 승인 받을 가능성도 있다 그랬죠. 그래봤자 적어도 2월 중순까지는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걸 좀 보고 대응을 해야 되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장중에 계속해서 보면서 여러분들께 여기서 장중에 브리핑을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자 진도진이 운영하는 텔레그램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신청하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010-5793-5770 제 번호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가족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신청은 끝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딱 10만 원 받고요. 3개월 신청해 주실 경우에 5만 원 할인을 적용해서 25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회비의 가치, 그 엄청난 10배, 100배 이상의 가치를 제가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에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정말 저렴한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가족방에서는 HLB 브리핑뿐만 아니라 제가 분명히 분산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도 제가 추천드렸던 이 대동이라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 대동이라는 종목이 자 22%까지 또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익절하시라 사인 드렸고, 자 멤버십 가족방 추천주 현황을 보면 12월 달부터 시장 혼조세 타이밍에는 제가 개별주로 매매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신원으로 15% 수익 드렸죠. SOS랩으로 30% 수익 드렸죠.
뭐 M83, 에이럭스, 대동, 오늘 대동까지 이렇게 수익을 또 드렸는데, 자, 이렇게 또 수익 본 종목이 있으면 신규 종목 추천을 드려서 교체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두 종목 더 여러분들 대북 관련주 하나, 그 다음에 우주항공 쪽도 요 한 종목 정말 유망한 종목 추천을 드렸으니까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수해서 또 여러분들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챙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도진의 평생 가족방에 여러분들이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멤버십 전용방에서는요, 장중에 실시간 단타라든지 뭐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종목까지 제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요. 앞으로 2025년 계좌 복구를 위해서 제가 포트폴리오를 전부 다 짜놨습니다. 그 포트폴리오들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안내를 드릴 테니까 지금이 여러분들 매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반드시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따라만 해도 수익 날 수 있게 계좌 복구가 가능하게끔 제가 종목명이랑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손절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가족방 들어와서 계좌 복구하면서 이 HLB에 대한 장중 실시간 브리핑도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793-5770번으로 가족이라고만 두 글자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HLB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이 주포들이 외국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들이 자, 어제 100만 주 매도하고 오늘 그대로 개인들 털린 물량 그대로 다 받아가면서 또 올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HLB를 모아갈 것입니다. 모아갈 것이기 때문에 자, 지금 HLB가 외국인 보유 비중이 아직도 21.34, 어제만 해도 22%였는데 조금 줄었죠. 왜? 어제 100만 주 정도 매도가 나갔으니까. 자, 그래도 아직도 얘네들은 20% 이상, 20% 이상이면 HLB 유통 물량에서 계산을 하면 2600만 주 정도를 들고 있기 때문에 2600만 주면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가격 8만 원으로만 계산을 해봐도 얼마예요? 얼마? 2조 가까이 되는 금액이에요. 이만큼이나 얘네들이 아직도 들고 있고, 이때도 이 승인 불발났을 때 얘네들이 물렸거든요. 여기서 물렸을 때도 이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어마무시하게 매수해서 자, HLB는 이건 제 생각입니다. 결국에는 승인을 받고 올라갈 겁니다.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우리가 일부 분할 매도를 좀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승인이 막상 나고 나면은 더 갈 것 같지만 오히려 재료 소멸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반드시 이 승인 직후 전후로 해서 매도하고 일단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승인이 나더라도 팔아야 매출이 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파는 과정에 있어서 또 문제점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멤버십 방에서 전부 다 브리핑을 좀 드리면서 3월 이후의 전략까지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계속해서 HLB 브리핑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좀 알고 싶다, 좀 궁금하다 그런 거 받아보면서 대응을 좀 적절하게 하고 싶다. 왜냐하면 이 HLB 세력들의 특징이 굉장히 많이 여러분들을 흔들어댑니다. 흔들어대고 HLB 회사 자체도 막 그렇게까지 100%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그러면 제가 지금 찍는다 하더라도 2시간, 3시간 뒤에 올라가서 이때면 이미 늦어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 자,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게, 딱 정확히 정확히 오전 9시에 말씀을 드렸다고요. 이때 보고 바로 대응하신 분들은 또 여기서 일부 물량 털고 이 부분에서 또 잡았을 거 아닙니까? 10분 만에 이런 식으로 무너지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이 진도진이 운영하는 멤버십 전용 가족방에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들어오는 방법 010-5793-5770번으로 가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신청은 끝나고요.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답장으로 이 가족방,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과 안내 방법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또 특별 이벤트로 우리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는 제가 운영하는 이 미장, 미국 주식, 미국 뿌셔뿌셔라는 방이 있는데 요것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미국 주식 좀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족이라고 문자 보내면서 나 미국 방도 관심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미국 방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